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 이찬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 단독 콘서트 티켓팅이 시작되다. 언제? 팬들의 기대 up! 찬또배기의 남다른 인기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가수 이찬원이 단독 콘서트 티켓팅이 시작되면 인기가 너무 많아 서버 터질 것 같은 스타 1위에 올랐다. 익사이팅 DC에서는 지난 5월 23일부터 29일까지 단독 콘서트 티켓팅이 시작되면 인기가 너무 많아 서버 터질 것 같은 스타는 으로 투표를 진행했다. 이찬원은 60,338표 지지율로 1위에 올랐다. 2위에는 그룹 라포엠이 이름을 올렸다. 3위는 영탁이 꼽혔다. 이외에 김희재, 민경훈 등이 뒤를 이었다. 한편 이찬원은 TV조선 화요청백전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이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박상민, 김정민, 홍경민, 김현정, 고유진, 이혁과 함께 더욱 강력해진 고음의 신특집 2탄을 가동한다. 3일 방송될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58회에서는 TOP6가 대한민국 대표 고음 끝판왕들과 만나 역대급 고음 열전을 펼치며 소름 돋는 고음 릴레이 무대를 선보인다. 이와 관련 상남자 고음신 박상민, 명품 허스키 보이스 김정민, 한국의 리키 마틴 홍경민, 롱다리 고음 여신 김현정, 노래방의 제왕 고유진, 최상층 고음신 이혁 등 대한민국 대표 고음신들은 등골이 오싹해질 정도의 오프닝을 선보이며 등장, 현장의 열기를 끌어올렸다. 특히 박상민은 무대를 마친 직후 TOP6, 이제 한번 내려올 때도 됐다. 꼭 이기겠다라는 결의에 찬 선전포고를 던져 TOP6를 긴장하게 했다. 무엇보다 이혁은 고음의 끝판왕을 인증하는 역대급 고음 포텐을 터뜨리며 무대를 뒤흔들었다. 이혁의 고음을 들은 임영웅은 무릎까지 꿇었고 사콜 사상 최초로 TOP6 대결 상대가 포기하겠다라고 백기를 드는 일까지 벌어진 것. 고음육 멤버들 역시 세계 최고라며 칭찬을 쏟아내면서 저세상 고음으로 모두를 휘어잡은 이혁의 무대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뿐만 아니라 홍경민은 노래방 번호를 줄줄이 꿰고 있는가 하면 노래방 마스터의 성향을 파악하고 점수를 예측하는 홍스트라다무스로 빙해 TOP6를 당황시켰던 터. 또한 사랑의 콜센터 애청자임을 강조하며 정동원의 헤어스타일이 바뀐 것까지 디테일하게 짚어낸 김현정은 고음6임에도 무대에 오르는 TOP6에게 응원을 쏟아내 같은 팀의 원성을 사기도 했다.
더욱이 TOP6 장민호가 고음6과의 대결을 앞두고 갑자기 무대 뒤로 사라져 모두를 당황케 하는 일이 발생했다. 예고 없던 장민호의 갑작스러운 돌발 행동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장민호의 빅피처가 무엇이었는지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런 가운데 임영웅 영탁이 오랜만에 특별 유닛 웅탁을 재결성, 범접할 수 없는 고음신들의 릴레이 무대 저지에 나섰다. 웅탁은 SG 워너비의 내 사람을 부르며 화음 능력자답게 서로 화음을 쌓고 고음과 애드리브까지 폭발시키는 열정적인 무대를 선사, 현장을 감동케 했다. 제작진은 속을 뻥 뚫어줄 시원한 고음들의 향연이 머리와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시간을 선사할 것이라며 오롯이 노래와 무대에 집중하게 해줄 TOP6와 고음신들의 무대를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